네, 지난번에 이어서 이평선을 바탕으로 해서 정배열 역배열을 기초로 한 요 상승이냐 하락을 이제 예측하는 방법과 개별 종목에도 똑같이 적용하면 돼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이제 상승 추세로 지금 좀 바뀌었다고 했죠. 이 상승 추세에서 내가 그러면은 언제 저점에 들어가서 어떻게 다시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을지, 상승장이라도 이왕이면은 요런 저점쯤에 들어가서 이만큼 수익 내고 매도를 하든지 하면 더 좋겠죠. 여기 살 게 아니고 여기서 샀으면은 여기서 팔면은 되겠지만 지금 이미 오른 상태에서는 이때 샀으면은 이만큼 떨어진 걸 경험하고 다시 올라가게 되잖아요. 그런데 이왕이면은 내가 사는 시점이 그냥 상승일 때 사면 제일 좋잖아요. 내가 상승일 줄 물론 알고 상승될 것 같아서 샀지만 하락이 되는 경우도 있겠지만 그래도 상승을 미리 예측을 한다면은 내가 그때쯤 들어가서 이제 상승을 더 만끽할 수 있고 더 큰 수익을 올릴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이번에는 구체적으로 이렇게 이제 올라갈 때 상승장이라도 상승장에만 제가 들어가야 된다고 했죠. 되도록이면 상승장에 들어가야지 고점에 물리더라도 다시 회복해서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렇게 2600선까지 오른 코스피 상황에서 지금 어떻게 보면은 지금 상승장에서는 최고점이죠. 그러면은 이게 더 올라갈 것이냐 내릴 것이냐 그건 아무도 예측 못하지만 다시 이제 이 상승장이기 때문에 이 고점을 지난번처럼 이렇게 뚫고 올라갈 수 있는 시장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 고점에서 사는 게 맞느냐 파는 게 맞느냐 안 사는 게 맞느냐는 사실은 요쯤에서도 상승장이면은 이거를 경험하지 않고 더 상승한 다음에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때도 샀으면은 이제 만약에 더 상승했다면 수익이 날 수 있는 구조고 이때도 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상승장에서는. 왜냐하면 더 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때 만약에 샀는데 이렇게 하락을 한다. 이제 그러면은 내가 조금 더 이제 내 예측이 틀린 거지만 그렇지만 이제 받치고 또 올라가고 다시 본전이 회복된다면은 내 예측이 맞았다는 거죠. 근데 이제 고점이 이걸 뚫는 시점이 이제 바로 이때가 아니었고 그 다음에 하락을 약간 하고 다시 재차 상승할 때가 바로 뚫는 시점이었다는 거죠. 시기만 좀 더 늦춰졌다는 거지 결국에는 내가 샀던 이 고점일 때 샀던 금액보다는 더 상승한 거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여기서 더 올라갈 것 같아서 매수를 한 게 이게 하락을 경험했다고 해서 시간이 더 지나고 보니까 더 상승을 했어요. 시계만 늦춰줬다는 거지. 그러면 내 예측이 맞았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상승장에서는 이렇게 고점에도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고점이라 생각하는 이 지점에 들어갈 수 있고, 그러면은 지금 가장 마지막에 최근에 나왔던 2600선 이때 나왔던 이때는 가면 과연 들어갈 수 있느냐? 들어갈 수 있겠죠. 만약에 이때도 전고점 뚫을 때 이때쯤 양봉이 끝났다 치면은 이때 사셨으면은 이만큼 더 수익이 나는 거잖아요. 이만큼 상승하니까. 그러니까 내가 사는 시점이 산 이후에 뭐 답은 2%나 뭐 3%라도 상승을 했다면 내 예측이 맞은 거죠. 그래서 그 예측을 따라서 얼마만큼 상승을 더 많이 하느냐가 더 중요하겠지만, 그래도 일단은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내가 사는 시점, 내가 산 이후에 시간이 좀 흐르고 단기간 동안에 상승을 했다면은 내 예측이 맞는 거고, 계속 이렇게 상승을 예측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눈을 가지고 있게 되면은 나는 내가 사는 종목들은 다 상승을 해서 손실 없이 수익으로 뭐 2%라도 먹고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예, 그런 눈을 갖춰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그렇게 하기 위해서 그러면 이 이평선에서 무엇을 어떻게 봐야 되느냐, 이거는 이제 제가 좀 편의상 좀 편안하게 기억되라고 붙인 이름인데, 이제 이평 캔들 5일선 위아래 기법입니다. 캔들이 5일선이 이렇게 있는데 5일선 내지는 한 11선으로 봅시다. 지금 5일선은 너무 가까이 붙어 있으니까 5일선이 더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더 어쨌든 정확하고, 조금 더 한 칸 내려서 11선까지 내리면은 조금 더 이제 그 폭이 늘어나는 거죠. 그리고 만약 21선까지 내리면은 더 어쨌든 조금 더 중장기적으로, 그러니까 이평선 기준되는 선이 점점 이렇게 5일선에서 11선, 21선, 60일, 121선까지 이게 5일선, 20일, 60일, 60일, 120일까지 낮추게 되면은 점점점 어쨌든 좀 더 긴 기간을 보고 내가 매도 매수 시점을 정하는 거고, 최대한 짧게 본다면은 5일선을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 5일선인 요 캔들 바로 아래 있는 이 선입니다. 이 선을 기준으로 5일선 위아래 기법인데, 5일선 위에 이렇게 캔들이 양봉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상승할 때는, 양봉일 때는 다른 또 양봉을 부르거든요. 그래서 양봉은 양봉을 부른다. 그래서 이렇게 양봉이 나오고 또 양봉, 양봉 계속 5일선 타고 올라가고 있죠. 이 5일선 기준 밑으로 떨어지지 않고 캔들이 계속 위에 있습니다. 이 위에. 이 위에 있으면은 계속 상승한다고 보면 되고요. 그리고 그렇다면은 지금 가장 최근에 있는 요 캔들을 볼게요. 이 5일선이고 이 5일선 위에 다 캔들이 있죠. 캔들이 있으면은 계속 상승 추세란 말입니다. 그리고 단기간 봤을 때 더 상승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다가 이제 5일선 이제 아래로 빠지는 기점, 요 구간 이전에 있었던 요거를 볼게요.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이제 상승을 이렇게 5일선 위에서 쭉 하다가 이제 캔들이 이제 5일선 아래, 이 5일선 이거거든요. 5일선 아래에 이제 음봉이 나오면서 이렇게 빠졌어요. 그러면은 이제 이게 지금 하락을 이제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음봉은 또 다른 음봉을 부릅니다. 하락은 하락을 부르고 상승은 상승을 부릅니다. 그래서 지금 요 상황에서 이걸 딱 기억하시고 5일선 위아래 기법, 5일선 위에 있으면은 상승을 합니다. 5일선 위 상승이고 5일선 아래에 있으면 하락을 합니다. 그러면 내가 5일선 아래로 빠진 이 캔들에서 만약에 하락을 암시하고 있는데 이때 매수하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당연히 안 되죠. 이때 두 번째 음봉 나왔을 때 이때도 매수하면 안 될 거고, 그리고 만약에 이 장대 음봉이 나왔다. 이때도 매수하면 안 될 거예요. 예, 만약에 아래쪽에서 제일 아래 샀다고 해도 더 떨어질 줄 모르니까. 그렇지만 여기에서도 지금 이제 이평선이 모아지고 다시 5일선 위에 상승을 하는 이때 양봉이 나왔죠. 양봉 두 개가 나왔죠. 이때는 사도 되는 거예요. 5일선 위에 올라왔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5일선 위에 이때 좀 많이 샀거나 이쪽에 샀었어도 5일선 위에 계속 있으니까 이렇게 계속 상승을 한 거예요. 중간에 음봉이 나면서 왔다 갔다 했지만 결국에는 이렇게 상승으로 이어진 거죠. 그래서 이 5일선 위아래 기법만 본다면은 내가 단기간에 그래도 빨리 이제 더 올라갈 건지 사야 될 건지 내릴 건지를 예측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차트만 보면은 대부분 차티스트들을 후행성이라고 해서 그거는 뭐 지난 차트를 보면은 누구나 다 말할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말을 하잖아요. 근데 저는 지금 당장 이 차트 마지막을 보고 결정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5일선 위에 있으니까 이 고점에서도 사도 됩니다. 그리고 더 상승을 이어가면은 수익이 나는 거고, 물론 이쯤에서 샀다고 해도 샀었어도 이게 고점이라서 더 하락을 하게 되면 고점이 되는 거죠. 그렇지만 이제 살 때 이제 주의할 사항은 내가 상승한다고 해서 나도 어쨌든 상승 가능성이 높다는 거지. 이게 중간에 이렇게 갑자기 떨어질 이 시점에서 매수를 했어요. 상승하고 있었으니까 5일선 위고. 그렇지만 이게 더 상승하지 않고 하락하는 경우에는 또 손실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매수할 때 금액을 적당하게 매수를 해야 된다는 거죠. 올인을 하면 안 되고 비중을 몰빵하면 안 되고 이제 그런 식으로만 한다면은 얼마든지 이 5일선 위아래 기법을 충분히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중을 각 종목당 한 뭐 5% 정도, 5%에서 10%를 안 넘어야 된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한번 매수할 때 내 총 투자금에서 55에서 10% 정도의 이제 금액을 그 종목에다 이제 매수를 하는 거죠. 이제 그렇게 하고 혹시나 빠지는 경우라면은 다음에 이제 조금 빠졌을 때나 더 이상 안 빠질 때쯤에 물타기 매수를 해서 또다시 이제 평단가를 낮춰서 상승할 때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도 만들 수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 5일선 위아래 기법을 단기간에 상승이냐 하락을 예측하는 수단으로 여러분도 잘 이제 활용해 보시고, 여기 과거에 있었던 이 상승하고 하락을 제가 했던 방법으로 똑같이 대입해 보세요. 그러면은 아, 이제 조금 감이 생긴다. 이렇게 상승할 때 5일선 위에 있을 때 내가 어느 시점이든 다 매수가 가능했구나. 단 이제 너무 많은 투자를 한꺼번에 몰빵하면 안 된댔죠. 그래서 항상 이렇게 좀 분할을 해서 안전하게 들어간다면은 이제 그렇게 상승일 때는 상승 수익을 충분히 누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이평선이 조금 모아지면서 이때는 약간 이제 보합이죠. 이때는 살지 말지를 결정할 수가 없습니다. 상승일 때 사야죠. 근데 이제 여기 다시 이평선이 모아지면서 이제 전고점을 이제 뚫는 이 시점 이후부터는 사도 되는 거예요. 5일선 위에 있고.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전고점 돌파할 때를 가장 사람들이 매수 좋은 타이밍으로 보잖아요. 이제 지금 이때 보면은 전고점 돌파 시점 좋은 타이밍이고, 이때가 이때 넘었을 때 이때가 전고점 돌파할 때니까 좋은 타이밍이라 보시면 돼요. 이때 샀으면 이만큼 수익이 났던 거죠. 그리고 요 밑에 전고점 돌파했던 시점 이때 사셨으면은 지금 뭐 하락이 거의 없고 5일선 위로 계속 가니까 이만큼 수익을 올릴 수 있었던 거죠. 네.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던 거죠. 자, 그래서 내가 이 작은 금액이라도 이렇게 계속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을 계속 터득해서, 그리고 내가 만약에 이런 게 확신이 든다면은 나중에는 이제 비중을 높여 가지고 조금 더 크게 확신이 드는 시점에서 더 많은 투자를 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더 큰 수익도 올릴 수 있을 거고. 그래서 이 작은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사람이 결국에는 큰 수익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이제 그거를 이제 기억하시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5일선 위아래 기법 다 적용해 보세요. 차트 보면서 상승할 때 5일선 아래에 있었다. 이때는 들어가면 절대 안 된다. 이거 명심하시고, 5일선 위로 올라갈 때 이제 골든 크로스 나고 5일선 올라갈 때는 언제든 올라갈 수가 있다. 들어가도 된다. 이것만 이제 기억하시고 투자를 해서 계속 내가 작은 금액이라도 계속 수익 내는 연습을 하시면서 투자를 한다면은, 그리고 또 이 내가 말했던 5일선 위아래 기법을 계속 적용해서 내 걸로 만들게 되면은 이제 충분히 나도 이런 정도를 기준으로 해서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러면 여러분도 열심히 한번 이제 본인의 투자 기법에다 이걸 한번 대입해 보시고요. 그리고 뭐 기존에 내가 알고 있던 다른 기준이랑 이것까지 추가로 한다면은 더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성이 계속 높아지는 그런 투자 기법을 본인들도 연구해서 성투해 보도록 하세요. 네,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